저 반갑습니다. 유튜브로 치즈 타로점 활동 중 초롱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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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로를 보신 적이 있나요?
몇 번 없습니다. 인생에서 한 두 번 정도?
이 종이 쪼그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과거, 현재, 미래를 맞춰서 예언하는 정신나간 무당이 아니에요. 작두를 타지 않았고요. 설명드리는 거는 6개월에서 1년 정도 설명드릴 거예요. 너무 멀리 있는 이야기는 하지 않을 거예요. 가끔 과몰입할 수는 있어요. 타로는 타로일 뿐 오해하지 말자 외치면서 정신줄 잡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알겠죠?
아, 좋습니다. 자, 여러분 들으셨죠? 같이 외치시다. 타로는 타로일 뿐 과몰입하지 맙시다.
첫 번째는 유튜브 채널 방향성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그리고 범이요 데뷔를 해야 되냐 라는 이야기.
그쵸. 이게 메인이죠.
일단은 유튜브를 깔아보죠.
아, 좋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날로 높아진 라나짱 위협을 느끼고 계시는군요.
질문을 좀 하자면 유튜브를 얼마나 꾸준히 올리셨나요?
각 잡고 올린 거는 1년 전부터입니다. 한 달에 하나꼴로 올라갔었는데 이제 편집자님이 생기고 나서는 2주에 한 번씩 빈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림버스 컴퍼니를 제외한 다른 컨텐츠가 뭐 올라가나요?
썰 같은 거 올라가는데 올려본 적은 많이는 없어요. 아무래도 여태까지의 림버스 컴퍼니 주제와는 좀 다른 주제다 보니까 그렇게까지 조회수가 좋진 않았습니다.
질문이 하나 더 있는데 합방의 빈도수는 어느 정도일까요?
많이는 안 해요, 사실. 3개월에 한 번 막 이런 식인데 거의. 근데 연말 연초가 왠지 모르게 되게 자주 잡힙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이거 두 개 먼저 설명드리자면 유튜브 채널 방향성이라는 건 사실 모든 유튜버들이 겪고 있는 현상인데 한 가지를 잘하는 게 나아요. 이건 대부분 똑같아요. 200만이든 300만이든 막 1000만이든 다 똑같은 얘기예요. 잡탕이 되면 안 된다라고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왜 이걸 먼저 얘기했냐면 지금 본인이 하고 싶은 게 많아 보인다예요. 일단 첫 번째는 그만큼 재밌냐라는 걸 되게 진지하게 고민해봐야 돼요.
아, 맞습니다.
하고 싶은 게 많으시면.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랑 요거 가장 크게 다가오는 거는 이제 주위 사람들이 뭘 하든지 말든지 그냥 본인 거 하면 되는데 너무 팔랑귀가 되진 않나라는 게 걱정이 돼요. 그래서 이제 본인 줏대가 점점 사라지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겠다예요. 어찌됐든 이제 뭐 질문사항에 저거는 뭐 림버스 컴퍼니에 관련 영상이 많고 실제로 그걸 더 많이 봐줬으니까 이걸 더 올리는 게 좋겠지라고 하면 사실 맞아요.
네.
거기에 대해서 좀 더 반응이 많이 왔으면. 근데 림버스 컴퍼니만 하면 보통은 오래 못 가죠.
네, 저도 그게 고민이었거든요, 사실.
응. 요거랑 요거 때문에 더 말씀드릴 게 생기는데, 그게 떡밥이 다 식으면은 다음에 할 게 생겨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모바일 게임은 너무 많기도 해요. 많이 나오기도 하고요. 많이 망하기도 하고요.
그쵸.
그래서 이거는 게임 하시는 분들한테 매번 말씀드리는 이제 게임 돌잡이를 잘 하셔야 된다. 본인도 이제 여태까지 내가 해왔던 게임들, 내가 재밌었던 게임들, 내가 재미없었던 게임들 되돌아볼 필요가 있죠. 근데 그게 실제로 사람들한테 흥행이 되었을까, 흥행이 되지 않았을까, 별의별 일 다 있었는데 롤은 그냥 거기를 계속 지키고 있어요. 이런 것처럼 왜 유지가 될까, 왜 흥행을 하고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 그런 것들 고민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계획이 좀 필요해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잡으려고 하는 게 스토리를 재미있게 요약을 하는 거거든요. 이게 림버스에서 벗어나고 이제 다른 게임을 요약을 했을 때 괜찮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네. 자, 그래서 좀 유튜브를 찾아봤는데 잘 모르겠어요. 이게 어떤 채널인지 감이 안 오네요. <laughs> 뭔지 모르겠네. 뭔가 많거든요. 썸네일도 충분히 때깔은 좋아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가 되면 이제 그때부터는 구독을 했다가 풀리고 했다가 풀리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이 발생하거든요. 그런 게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눈에 보이는 걸로는. 근데 지금 본인이 말씀하신 이제 걱정은 사실 지금 레벨에서 할 걱정은 아니에요. 솔직히 구독자 10,000명 명 이하에서는 그냥 아무거나 다 던져도 돼요. 꼭 기준이 되는 건 아닌데 그만큼 크게 의미가 없다고요. 다 던지다가 뭐 하나 뜨면 그거 그대로 따라가면 돼요. 보통은 그렇게 해요. 뭐 하나 될 때까지 다 던져야 돼요.
뭔가 저는 그게 현재는 림버스 컴퍼니인 것 같기는 해요.
그러면 이제 그걸 고민해 보셔야겠죠. 림버스 컴퍼니를 주로 하시는 분들의 니즈나 성향에 대해서 알아보셔야겠죠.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스토리를 음미하고 싶은 사람들인 건지, 아니면 그냥 그 일러스트가 좋아서 그러고 있는 건지, 아니면 그냥 그쪽 게임들을 많이 하다 보니 이것도 하시네 하면서 들어온 사람들인 건지, 이런 건 물어볼 필요가 있죠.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건 어차피 생방송이랑도 같이 나올 수도 있는 얘기인데, 마이너 픽을 하면 계속 마이너가 될 수밖에 없어요. 마이너 픽인데 잘 된 사람은 뭐냐? 그분들은 존나 잘해요.
아.
너무 잘하거나 그냥 이 사람이 그 게임 할 때만큼은 재밌어요. 잘 보는 이유? 그냥 그 사람이 그거 할 때 재밌는 것 뿐이에요. 근데 다른 사람이랑 비교했을 때 압도적으로 재밌어야 돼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림버스가 어떤 게임인지가 중요하기도 하겠지만 거기에서 나오는 상황이 재밌는 상황이 얼마나 있냐라는 거예요. 선두로 뛰고 있는 분이 뭐 구독자 10만 언저리다. 그럼 그 게임은 망한 거예요. 시청자를 모아서 구독자가 늘어서 내 거를 많이 봐주고가 목적이잖아요. 결국 대중적인 걸 해야 될 수밖에 없어요. 평범한 캐릭터라면. 근데 평범한 캐릭터가 아니고 내가 좀 더 뭐 다른 쪽에 뭐 텐션이 높다, 내가 이거 좀 더 잘한다, 이런 거면 이제 해볼 만한데, 그게 아니면은 사실상 이제 대중적인 걸 하고 나서, 그러니까 진짜 유명해지고 똥을 싸야 돼요. 똥을 싸고 유명해지면 안 돼요.
더 와닿습니다.
방송이 더러워져요 진짜로.
아, 네네.
그리고 이제 요거 말씀드려야 되는데, 지금 방향성 궁금하다, 뭐 목표가 10만 명이다, 지금 그거 생각할 때가 아니에요.
그럼 뭘 해야 될 때죠?
그냥 올리고 계시면 돼요, 영상을.
아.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계속 올리고 있어야 된다는 게 그거예요. 올려놔야 인사이트가 생기고 <laughs> 방법을 찾아요.
아.
아무도 몰라요. 내가 이 방향성으로 갔을 때 내가 이 정도 크겠지, 이거는 그걸 알려주는 사람이 나타난다? 다 사기꾼이에요.
<laughs>
다 사기꾼이에요. 어떤 미친놈이 그걸 예상을 해요. 그나마 대중적으로 하는 게 힘을 덜 들이는 방법이긴 해를 우리가 진리처럼 알고 있는 것뿐이지, 내가 대중적인 거 한다고 해서 잘 될 확률이 항상 높은 건 아니란 말이에요.
음. 알겠습니다. 일단 계획에 있는 거 올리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에 2개 올리는 거예요?
한 달에 두세 개 올립니다.
너무 품을 많이 들이시는 것 같다고.
아, 그래요?
좋은 퀄리티의 영상도 중요하긴 해요. 실제로 미스터 비스트도 그런 말을 했어요. 근데 이제 그 양반이 그 전에 했던 말이 뭐냐면, 적어도 100개는 올려야 뭔가 답이 나온다.
영상 숫자가 좀 많이 부족하긴 합니다.
적어도 100개 정도는 올려야 답이 나오고, 이제 아, 이 사람들이 이렇게 보는구나 하다못해 이제 한 20개, 한 50개 이 정도는 올려야. 저 이거 왜 말씀드리냐면 요거랑 요거 이제 같이 말씀드릴 건데, 이게 하꼬인데 열심히 하다가 방송 접는 사람의 특징이거든요. 너무 잘하려다가 망해요.
아, 무슨 얘기인지 압니다. 저도.
너무 잘하려고 너무 때깔 맞추려고 이 정도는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 하다가 망해요. 그냥 올려야 되는데 차라리 양을 늘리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영상을 와다다다다다 올리다가 한계점에 도달해서 퀄리티를 보존하기 위해 업로드 횟수를 줄여요. 그러다가 이제 퀄리티 조금만 바뀌면 또 여론이 또 지랄나죠. 초심이 잃었네 하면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맞아요. <laughs>
그래서 너무 영상에다 퀄리티를 투자하는 건 나쁘지는 않은데 지금 그럴 상황일까요를 한번 생각해보자는 거예요.
일단 양을 좀 많이 올린 다음에 상황 보면서 갈피 잡히면은 좀 퀄리티를 올려라 이거겠죠?
퀄리티를 조금 조금씩 올려야 되는데 이게 한 번에 빡 올리고 나면은 이제 이거 아니면 만족 못하는 몸이 돼버리면 이제 그때부터는 자꾸 이제 지식의 저주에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너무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너무 잘하려고 하는데 방송 접히는 이유가 이제 못 버티고 나가 떨어져요. 그래도 활동을 꾸준히 하고 싶으실 텐데 마음에 들어서 방송 활동하는 거 아닌가 하면서 그냥 그렇게 잔소리를 까드리는 거지. 그리고 이제 요거 봤을 때는 지금 여기 보면은 등 돌리고 이제 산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태까지 해왔던 거를 버릴 가능성도 있어야 돼요. 이 버린다라는 표현이 아예 안 한다, 뭐 신경도 안 쓴다 이런 게 아니라 그쪽 결이랑 좀 다르게 출발해도 된다 해요. 그걸 좀 알고 계시는 게 좋아요. 일단 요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네요.
좀 장기적으로 하기 힘들 것 같은 거 좀 정리가 됐습니다.
일단 범위욕 대비부터 깔죠.
아, 그거 먼저요? 알겠습니다.
범위욕 대비는 이게 뭐 드립으로 될지는 뭐 진짜로 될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여기서 봤을 때 해도 되냐 했을 때는 한 달에 2번 정도는 해도 될 것 같아요.
해도 좋아요? 제가 지금 걱정하고 있는 거는 라나드 이렇게 놀리면 발작하잖아 하면서 이렇게 놀렸는데 근데 진짜 범위육으로 오면은 너 왜 갑자기 진짜 하냐? 너 넌씨눈이네 하면서 막 그런 반응이 있을 것 같아서 좀 걱정이었거든요.
그런 일이 일어나고 나서 고민해도 늦지 않아요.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졌으면 그때부터는 뭐 협상 테이블 앉아서 같이 얘기하면 되죠.
<laughs> 협상 테이블.
이거랑 이거랑 이거 봤을 때 저는 딱 느껴지는 거는 그거예요. 지금 당장 해도 상관없을 텐데 왜죠? 라는 거예요. 지금 해도 되는데 그렇게까지 고민할 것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예요. 그러니까 아 이거 아까워 왜 안 해? 이거는 아니고 하셔도 되는데 예요.
네.
와 역겨워요. 뭐 이런 거 뭐 등등 누군가한테는 역겨울 수도 있어요. 근데 누군가한테는 그냥 좋다 이러고 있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거를 그냥 지금 시도해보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어차피 지금 라나드님이 시청자들의 말에 생각보다 예민하게 반응하고 있는 편이라 어쩌면 작은 거를 크게 느끼는 상태인 거죠. 사람들이 자꾸 범위욕이라고 하지만 언급된 횟수가 생각보다 엄청 많은 건 아니지만 자꾸 신경 쓰이게 보이다 보니까 이게 크게 보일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자꾸 이제 흔들릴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요.
그런 거 보다 보니까 이제 생기는 고민인 거죠. 근데 언제든지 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너무 자주 하면 뇌절이 될 수 있으니 해보면서 반응 보고 해도 늦지 않는다예요, 결국에. 그 정도만 말씀드려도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무튼 준비된 질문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만나서 반가웠고 우린 또 다음에 때가 되면 만나도록 합시다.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이번에 합방 정말 감사합니다, 초롱이님.
들어가세요.
구독과 좋아요.